강령하시옵니까? 공구방 마님이옵니다. 우리나라 현장에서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 디월트. 그 중에서도 충전 제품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디월트 충전기를 대신할 수 있는 에이치피티의 C타입 충전 어댑터 디더블유 이십 피에이 일이공을 소개드리겠사옵니다. 사이즈는 더 컴팩트하게, 활용성은 더 높였는데 가격은 겨우 만 삼천 원. 현장에서 디월트 충전 제품을 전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작업 효율을 위해 여러 개의 배터리를 가지고 다니시는 경우가 많사옵니다. 하지만 배터리 수만큼 충전기를 구비하기에는 여러모로 부담이 되는지 디더블유 이십 피에이 일이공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담은 줄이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성을 높여 큰 자리 차지 없이 이렇게 배터리에 결합한 후 충전선만 연결하면 충전이 가능하옵니다. 국내에서 판매 중인 디월트 이십 볼트 배터리라면 일반형은 물론 파워스택이나 플렉스볼트 같은 고출력 배터리에도 사용 가능하며 디월트 호환형 배터리 역시 십팔 볼트나 이십 볼트 MAX 제품은 함께 활용할 수 있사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단순히 배터리 충전만 가능한 것이 아니온데 어댑터를 배터리에 체결하고 충전 케이블을 어댑터에 연결한 후 핸드폰이나 태블릿 같은 전자기기에 꽂으면 보조 배터리로 활용이 가능하옵니다. 어댑터에는 두 개의 단자가 있사온데 C타입 단자는 이십 볼트 삼 점 오 암페어로 최대 칠십 와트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배터리뿐만 아니라 다른 전자기기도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옵니다. 또 USB-A 단자는 오 볼트 삼 암페어로 최대 십오 와트로 사용이 가능하고 고속 충전기를 연결해 C타입 단자로 충전 시 디월트 오 암페어 배터리 기준 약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완충이 가능하였사옵니다. 물론 충전기 성능에 따라 충전 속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사오니 이 점 참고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가장 큰 메리트는 바로 가격이옵니다. 만 삼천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배터리 충전뿐만 아니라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이 가능한 작고 가벼운 충전기를 찾고 계셨던 대감님들께서는 에이치피티의 C타입 충전 어댑터 디더블유 이십 피에이 일이공 제품을 믿고 try 해보셔도 좋겠사옵니다. 그리고 오늘도 나눔 이벤트를 준비하였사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에 이벤트 링크를 통해 성함과 연락처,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분께 촬영에 사용한 제품을 포함한 디더블유 이십 피에이 일이공 제품을 보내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옵니다.
아무쪼록 오늘과 같이 앞으로도 마님과 함께 장터의 소문 따라 기특하고 신묘한 물건들을 구경하시고자 한다면 아래 하단의 구독과 좋구나를 살포시 눌러주시옵고 존 모양도 함께 올려 마님의 다음 이야기를 제일 먼저 찾아주시지요.
춤을 춰 함께 꿈을 꿔. 이 밤은 우리 거야.